네, 안녕하세요. Hongtako입니다. 어, 벌써 일월도 넷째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제목에서 보셨듯이 창의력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한번 다뤄볼 건데, 사실 창의력이라고 하면은 나와 너무 관계없는 거 아닐까 이런 마음이 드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근데 무언가를 창조하고 만들어내는 것만이 창의력은 아니에요. 창의력이라고 하는 거, 그 뜻 안에는 이미 알고 있는 개념과 뭐 그러한 재료들을 응용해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즉, 응용력, 사고력이 필요한 부분도 창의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입시 수학, 어, 이런 것들은요, 입시 공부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렇게 큰 창의력을 요구하진 않아요. 새로운 공부법이나 새로운 뭐 학습법 이런 것들보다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것들을 본인 것으로 만들고 본인이 생각하는 힘을 통해서 입시 공부를 하는 것이 훨씬 더 가성비가 좋은 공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공부를 하다 보면 뭔가 다음 스텝이 바로 보여요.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끌어지는 부분이 있는 게 입시 수학 혹은 입시 공부다 보니까 너무 창의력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막 이렇게 막 마음에 담지 않으셔도 괜찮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월이기 때문에 뭐 새학기를 앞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특히 뭐 학교가 아예 달라지는 분들이 있죠. 중학생에서 고등학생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아니면 초등학생에서 중학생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중학생들은 좀 덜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고일 분들, 예비 고일 분들은 정말 고민이 좀 많으실 겁니다. 선행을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중학교 때 공부했던 방식과는 조금 다르다는 걸 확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게 어, 창의력이 좀 필요한 거 아닐까? 아, 근데 저는 창의력보다는 응용력, 그 다음에 사고력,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제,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나눌 때 제가 가르쳐 보면서 애초에 창의력이 좀 뛰어난 친구들이 있어요. 재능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 이야기하기보다는 저랑 공부를 하면서 급성장한 케이스, 창의력이라든지 사고력이 급성장한 케이스들을 좀 추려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학생들이 창의력이 금방 늘고 사고력이 금방 늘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유형, 바로 말이 잘 통하는 학생들입니다. 근데 말이 잘 통한다기보다는 말귀를 좀 잘 알아듣는 학생들이에요. 근데 이게 잘못 들으시면은, 어, 행동이 빠르거나 눈치만 빠른 걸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행동이 빠른 거는 맞지만 지나치지 않는 선을 지키는 행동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눈치가 빨라야 되는 것도 맞습니다만은 넘겨짚는 것은 하지 말아야 돼요. 딱 그 중간을 의미하게 되는 거거든요. 어, 너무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굳이 말을 하자면은 적당한 눈치와 적당한 행동이 있는 친구들, 대화가 잘 통한다. 그 말이 뭐냐면 핀트, 포인트를 집어내는 능력이 뛰어난 친구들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말귀를 알아먹는 친구들은 이 핀트 잡는 거를 정말 정확하게 캐치를 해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바로 캐치하는 거거든요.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알고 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원하는 것만 듣고 있는 것, 그런 수동적인 아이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 말을 한다는 것은 어떠한 의도가 숨어 있겠구나라고 정확하게 캐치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의미하게 되는 거거든요. 뭐 저도 이제 아이들이랑 뭐 상담도 해보고 저랑 수업도 해보는 그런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제 수업의 핵심이 뭘까? 이 개념의 핵심이 뭘까? 이걸 궁금해하는 학생들은 실력이 금방금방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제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개념들을 설명하고 있을 때 선생님이 말하고자 하는 정확한 의도가 뭘까? 그럼 그 의도를 내가 어떻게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 이렇게 궁금해하기도 하고요. 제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제 의도대로 공부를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금방 막 성장을 하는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귀가 잘 통하는 아이들이 대부분 그랬기 때문에 아이들과 좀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하고, 그러한 아이들한테 평상시 살아가면서 부모님, 친구들과의 대화를 하면서 그 대화의 맥락이 뭔지를 좀 파악하려고 해봐라 라고 제가 좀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선생님이 핵심만 잘 전달해 주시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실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 핵심만 아무리 잘 말해도요, 그 핵심에 벗어난 주제만 잡고 있는 사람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핵심에서 벗어난 내용만 가지고 얘기하고 있고 말꼬리만 잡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도 제가 요구하는 바, 선생님이 요구하는 바를 궁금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가 맞냐 틀리냐만 가지고 문제를 푸는 아이들, 그냥 맞았으니까 넘어가자 라고 말을 하는 학생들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을 좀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호기심과 관심이에요. 혹시 여러분들 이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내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던 그 물건을 엄마가 찾아주니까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말을 하니까 딱 그 물건이 딱 보여. 그럴 때 있잖아요. 저는 그런 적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그런 말을 항상 많이 들었습니다. 관심 가지고 보면 다 보인다고. 근데 그 말을 저는 굉장히 싫어했어요. 아니, 그러면 내가 그동안 해왔던 건 관심 없었던 거냐? 네, 대부분 관심 없었던 게 맞습니다. 내가 의지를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보면은 굉장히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 관심과 호기심만 가지고 대학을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애초에 좋은 대학 가신 분들과 그 다음에 성적이 좋으셨던 분들, 성공하셨던 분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애초에 살아가셨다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는 내가 궁금한 걸 못 참아요.
내가 궁금한 걸 더 찾아보고 확인해보고 점검해보고 이런 걸 다 한단 말이죠. 연애할 때도 똑같지 않습니까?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여학생들한테, 남학생들한테는 걔가 좋아하는 것들, 싫어하는 것들, 좋아하는 이상형 이런 거 다 알아보잖아요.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경까지 쓰게 되죠. 내가 그런 사람과 비슷하지 않을까 이러면서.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관심이 있어지고 호기심이 있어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공부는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그 관심을 공부로만 돌리면 해결되는 건데 그게 어려운 학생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번 일월 달에는 한번 호기심과 관심을 공부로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으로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니, 물론 가만히 멍 때리고 있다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릴 수도 있어요. 혹은 푹 쉬고 있는 단계에서 새로운 무언가가 떠오를, 떠오를 수도 있겠죠. 뭐 음악적 영감이라든지 예술적 영감 같은 것도 떠오를 수가 있겠죠. 아, 근데 호기심이나 관심은 좀 수동적일 때보다는 능동적일 때 발현되는 경우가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능동적이어야만 떠오르냐, 그건 아니고요. 제가 살아온 환경과 그 다음에 아이들 대했을 때 본인이 먼저 관심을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을 했을 때 그제서야 좀 뭔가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뭐 이런 경우가 저는 많았던 것 같은데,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도저히 안 풀리는 문제가 있어서 그냥 집에 갔어요. 근데 세수하다가 아, 이 문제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막 뛰쳐나와가지고 물도 안 닦은 상태에서 그냥 책상에 앉아가지고 문제를 풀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뭐 이런 것처럼 번뜩이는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능동적인 행동을 먼저 했을 때 적극적인 태도는 굉장히 많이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좀 길러보셨으면 좋겠다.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입니다. 어, 창의력이라는 뜻 안에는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능력도 있지만은 이미 가지고 있는 능력과 알고 있는 개념을 응용해가지고 사용하는 것도 창의력에 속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만큼 입시 수학, 입시에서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거듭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나는 좀 창의력이 너무 떨어지는데 이렇게 고민하실 수가 있는데, 저도 살아가면서 창의력이 뛰어났던 경험은 거의 없습니다. 주로 남이 이미 했던 것들, 남이 하고 있는 것들을 뒤늦게 따라가서 그나마 남이랑 비슷한 수준까지 가는 것밖에 못했던 사람이 저예요. 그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안전한 길이고 검증된 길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살아왔던 거고요. 다만 뭐 제가 뭐 큰 성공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학생들에 맞춰서 뭐 선택을 하는 거긴 하겠지만은, 창의력이라고 해서 너무 남들이 가지 않았던 길을 내가 개척하겠다. 물론 여기서도 제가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만 적어도 입시 공부에서만큼은 그것보다는 응용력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사고력을 증가시키는 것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특히 일월은 새학기를 준비하느라 뭐 선행학습을 하고 계신 분들도 좀 많고 할 텐데, 단순히 선행학습을 하고 있다, 숙제를 하고 있다, 거기에 집중을 하기보다는 내가 배우고 있는 새로운 개념들을 내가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가를 스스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힘을 기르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그렇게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타코 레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